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그린웍스 24V 원형톱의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을 보시겠습니다. 원형 날이 있습니다. 지그가 있고요. 원형 날의 가운데 구멍에 다른 규격에 사용할 수 있는 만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형톱 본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먼저 날 조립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날 조립을 하려면은 날 고정 볼트를 풀어야 합니다. 이 날 고정 볼트를 풀는 공구는 기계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꽂는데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육각 L 렌치가 끼워져 있습니다. 먼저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날 회전 고정 버튼을 누르신 다음 시계 방향으로 볼트를 돌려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볼트를 풀어주시고 날 고정 플레이트를 빼십니다. 그리고 날의 내경에 따라서 만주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날 회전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날에도 화살표로 회전 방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 카바에도 화살표 표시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 표시와 동일하게 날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날을 끼워주시고 플레이트를 얹으신 다음 날 고정 볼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끼워줍니다.
볼트를 어느 정도 조이신 다음에는 볼트를 꽉 조이기 위해서 풀렀을 때 누르셨던 날 회전 고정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렌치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단단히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날 깊이 조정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잡이 옆에 보시면은 날 깊이 눈금이 있습니다. 이 날 깊이를 고정하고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에 보시면은 자물쇠에 풀림 그림과 잠김 그림 방향이 있습니다. 먼저 날 깊이를 조정하시려면은 레버를 풀림 쪽으로 풀으셔서 플레이트를 자유롭게 움직여서 깊이를 맞추신 다음 다시 잠김 쪽으로 조임 레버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조임이 안 될 경우에는 이 레버를 바깥쪽으로 잡아당기셔서 다시 위치를 잡아주셔서 더 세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날 각도 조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 손잡이 아랫부분을 보시면 날 각도 눈금이 있습니다. 고정 레버를 푸신 다음 각도를 조정하셔서 다시 레버를 단단히 조여주시면 날 각도 조정이 끝납니다. 지그의 장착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그 고정 레버를 풀어주시고요. 지그를 끼워서 치수에 맞는 위치에 놓으신 다음에 고정시켜 주시면 날 깊이와 각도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배터리를 끼워서 원형톱을 작동해 보겠습니다. 배터리를 장착하시고요. 악셀레바 고정 레바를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고정 레바를 누르시면 바로 작업의 편리성을 돕기 위해 레이저가 나오게 됩니다. 주의사항으로 이 레이저는 사람의 눈이나 어린이한테 쏴지지 않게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악셀레바 고정 버튼을 누르신 다음 악셀레바를 누르시면 날이 회전을 합니다. 날이 회전하는 동안에는 악셀레바 고정 버튼은 손을 떼셔도 됩니다. 참고적으로 주의하실 것은 날을 교환하실 때에는 안전을 위해 배터리는 분리시켜 주십시오. 작업이 끝나신 후에는 기계에서 배터리를 분리하시고요. 배터리를 충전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그린웍스 24V 원형톱의 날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